장원하우스 이종호 대표입니다. 상지석동 고급 빌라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특히 주차장이 너무 이쁩니다. 네, 나무도 이쁘고요. 네, 주차장 있는 곳이 너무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DP가 되어 있는 모델하우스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바닥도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거실은 폭이 3.9고요. 길이가 7.0입니다. 디자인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집입니다. 조금 이따 저희가 보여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예, 지하가 상당히 특이합니다. 자, 들어가시면 정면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샤워 부스까지 잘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2.2, 1.4입니다. 현관 왼쪽으로 방이 있는데요. 이 방이 안방입니다. 예, 안방은 사이즈가 3.4, 3.4 정사각형입니다. 안방에는 별도로 화장실이 딸려 있는데요. 자그마한 사이즈입니다. 1.4, 1.2요. 여기는 별도로 샤워할 수는 없지만은 간단히 손 씻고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안방 앞쪽으로 자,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갑니다. 예, 사이즈가 3.4, 3.4인데요. 여기는 창호가 좀 특이합니다. 예, 기역자로 개방감 있게 되어 있습니다.
특이하죠? 창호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에도 또 개방할 수 있는 창호 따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주방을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주방도 아일랜드 식탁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특이한 구조를 보여드릴 텐데요. 자, 보여드리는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2.9, 2.7인데요. 이 방을 통해서 지하 공간이 있습니다. 계단도 너무 이쁘게 되어 있고요. 철채난간 되어 있고 계단 통해서 밑으로 내려갑니다. 완전히 집 하나가 더 있습니다. 지하는 폭이 3.1이고요. 길이가 6.7입니다. 지하는 길이가 3.1이고요. 폭이 3.1이고요. 길이가 6.7입니다. 상당히 큰 공간인데요. 지하라고 할 수 없는 게 지금 그 반쪽이 걸쳐 있습니다. 반지하인데요. 거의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상과 다름없습니다. 안쪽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안쪽에도 2.7, 3.1 돼 있는 방입니다. 그 옷장을 뺀 치수이기 때문에 옷장이 포함되면은 사이즈는 더 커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상지석동 빌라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정리를 잠깐 해드리면요. 좀 특이한 구조인데요. 지하 구조가 반지하인데요. 반지하 구조가 아주 잘 돼 있는 그러한 구조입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요. 장원하우스에 전화 주시면은 상세히 투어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